테슈아 공포 라디오. 합석. 친구들과 술을 마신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 지하철은 물론 버스까지 끊겼습니다. 외박하면 부모님의 불호령이 떨어지기에 택시라도 타고 가려고 호프집을 나섰습니다. 호프집이 서연 번화가가 아니라 아파트 단지 내여서 택시가 잘 잡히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기다려서야 택시에 탈 수 있었는데 단지에서 나오는 길에 한 할머니께서 택시를 기다리시는 듯 했습니다. 기사 아저씨께서 합석해도 되냐고 물었고 자신이 기다린 것만큼이나 할머니께서도 기다리셨을 것을 생각하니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이윽고 할머니께서 앞좌석에 앉으셨고 택시는 다시 목적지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술도 많이 마시고 오랫동안 있던 터라 피곤함에 뒷좌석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기사 아저씨께서 말을 건넸습니다. 저기 앞에서 아가씨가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밤도 늦었고 하니까 합승 괜찮죠? 졸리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해서 건성으로 승낙했습니다. 기사 아저씨는 조수석 창문을 열고 물어봤습니다. 아가씨, 어디 가세요? 그런데 그녀는 말을 하지 않고 택시 안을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했습니다. 다시 한번 어디 가냐고 물었지만 여전히 대답이 없었습니다. 기사 양반, 빨리 출발요. 대답도 없거니와 할머니께서 재촉하시기에 출발하려는 찰나 갑자기 그녀가 창문으로 팔을 뻗었습니다. 팔이 엄청 긴 건지 팔이 늘어난 것처럼 착각한 건지도 모르겠지만 마치 택시 아저씨의 목을 잡으려는 것 같았습니다. 아저씨는 깜짝 놀라서 이 아가씨가 미쳤나 라며 문을 열고 나가려고 했는데 순간 할머니께서 아저씨의 팔을 잡으며 말렸습니다. 기사 양반, 빠, 빠, 빨리 출발요. 어서, 어서. 아저씨는 할머니의 말에 아랑곳 않고 젊은 여자가 버릇없이 군다며 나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안색이 하얗게 질리며 서둘러 택시를 출발시켰습니다. 할머니도 보셨나요? 그, 그럼 봤지. 어여 가.
아까 그녀를 태우려고 할 때 할머니께서는 보셨답니다. 여자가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 치마 밑으로 다리가 보이지 않았답니다. 허공에 떠있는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런 여자가 갑자기 창문에 손을 넣으며 못 가게 하니 할머니께서 기겁을 하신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니 그녀가 서 있었는데 정말 다리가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 서서 택시를 계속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거리를 지나 더 이상 그녀가 보이지 않았지만 오싹한 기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